네, 안녕하세요. 성형외과 4년차 의국장 이나라입니다. 설명에 참여해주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여러분은 성형외과에 대해서 어떻게 알고 계시나요? 주변에 미용 수술을 하신 분도 있을 것이고 예쁘고 멋진 연예인의 성형 전후 사진을 보면서 아, 이런 수술을 내 손으로 하고 싶다고 생각하신 분도 있을 것 같습니다. Plastic surgery는 aesthetic한 부분을 포함하는 것은 맞지만 성형수술이라고 꼭 미용수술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성형수술은 신체 외부의 결손을 기능과 모양에 대해서 정상 상태에 가깝도록 교정하는 수술입니다. 따라서 성형외과에서 다루는 신체 부위는 머리부터 발끝까지입니다. 기형과 변형을 교정하는 수술을 하며 공식적인 명칭은 성형재건외과입니다. 세브란스 병원에서 수련을 받으시면 향후 4년간 여러분이 보게 될 수술은 미용 수술도 있지만 주로 재건 수술이 됩니다. 재건은 이와 같이 craniofacial anomaly, breast, head and neck reconstruction, chronic wound management, keloid scar, skin cancer, hand surgery, trauma surgery가 있습니다. 수술을 몇 가지 소개해드리자면 craniofacial anomaly 영역의 cleft palate, alveolar cleft, two jaw surgery 및 distractor를 이용한 osteogenesis, 그리고 head and neck surgery 영역으로 eye나 nose, oropharynx, 이어 카날의 캔서 리무벌 후 free flap을 이용한 재건 수술, mandible을 포함한 그 head and neck cancer 수술 후에는 mastication 기능 회복을 위해서 fibula bone을 포함한 free flap으로 재건을 하며 이렇게 bone이 들어가서 기능 회복을 도와주게 됩니다. Anotia나 microtia 환자에서 lip cartilage를 이용한 ear reconstruction, 그리고 breast 영역에서 유방암 수술 후 등살이나 뱃살을 이용한 유방 재건. 그래서 이렇게 기존과 똑같이 만들 수는 없지만 수술 후 defect, nipple을 포함해서 제거를 한 경우에 있는 defect에 대해서 이제 일상생활 복귀가 가능한 정도의 모양과 기능을 회복하는 수술을 합니다. 그리고 lower leg reconstruction 영역에서 이렇게 하지의 skin defect에 대해서 skin graft를 하여서 치료 기간을 줄이고 기능적 회복이 가능하고 compartment syndrome이 오거나 트라우마 후에 부분적으로 skin necrosis가 온 환자에서도 이렇게 가운데 사진처럼 debridement을 한 후에 회복 후 skin graft를 할 수 있습니다. DM foot이나 callus 등으로 발에 weight bearing이 필요한 부분에 defect가 있는 경우에는 단순 skin graft가 아니라 사이즈가 작더라도 이렇게 free flap을 해서 ambulation이 가능하게 기능 회복이 필요합니다.
트라우마로 OS 수술을 하고 나서 open fracture나 compartment syndrome, infection 등으로 skin closure가 안 되는 경우에 열어놓으면은 infection이나 amputation 위험이 있기 때문에 free flap을 통한 coverage가 필요하고 이런 수술을 성형외과에서 하고 있습니다. Pressure sore에 대한 드레싱 인턴 때 한 번씩은 해봤을 텐데 환자가 이제 수술 가능한 컨디션이고 acute infection이 없는 경우에는 이렇게 flap coverage를 통한 수술적 교정을 할 수 있습니다. 수술 후 켈로이드에 대해서도 수술적 제거가 가능하고 안면부나 몸의 모반에 대해서 절제술만 하면 코의 모양이 변형이 될 수 있기 때문에 local flap이나 composite graft를 통해서 이렇게 aesthetic한 면을 고려하여 수술을 할 수 있고 이 환자 같은 경우에도 귀 뒤에서 뗀 full thickness skin graft를 통해서 모반 절제술 후에도 upper lip과 코의 모양을 이렇게 유지하면서 제거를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모반 환자의 경우에는 미용상의 문제도 있지만 향후 악성으로 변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레이저로 제거하는 것이 아니라 수술적 제거 및 재발에 대한 추적 관찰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팔 전체에 모반이 있는 환자도 단계적으로 제거 및 피부 이식을 통해서 제거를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다음으로 hand part의 다지증 수술, 합지증 분리 수술, carpal tunnel syndrome이나 cubital tunnel syndrome, 그리고 hand amputation 환자의 transplantation 수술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facial trauma 수술도 있고, 그리고 NS 수술 후에 이런 skull defect에 대해서 cranioplasty 등의 수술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연구 분야인데요. 성형외과 연구 분야로 지방 줄기세포나 유전자 치료를 이용한 연구, 그리고 조직 재생이나 안면 이식 관한 면역 연구 등이 있습니다. 역사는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세브란스 병원에서 대한민국 최초의 성형외과 의사인 유대덕 선생님이 성형외과를 창시하였고, 세브란스를 주축으로 학회 및 타 병원의 성형외과 교실이 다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의료 봉사도 교수님들이 꾸준히 가고 계시고요. 저는 지금 4년 차인데 코로나 때문에 경험은 못했지만 파트 전공의가 원하는 경우 교수님이 봉사 가실 때 같이 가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교수진은 이렇게 craniofacial 파트에 유대현 교수님, 김용욱 교수님, head and neck과 lower neck reconstruction의 이원재 교수님, head and neck과 hand surgery 하시는 홍종환 교수님, 그리고 breast 파트의 송수영 교수님, breast 파트 이동환 교수님, breast 양은정 교수님, 그리고 craniofacial의 백우열 교수님, 그리고 lower neck 및 head and neck reconstruction의 서영철 교수님이 계십니다. 강남으로 파견을 가시면 breast 파트의 노태석 교수님, 역시 breast 파트 김영석 교수님, 그리고 craniofacial ear reconstruction, 그리고 head and neck 파트 맡고 계시는 윤인식 교수님이 계십니다. 저희가 원주 파견까지는 루틴하게 가고요. 용인은 전공의 파견이 아직 없습니다. 수술실과 외래에 PA 선생님 두 분이 계셔서 업무 보조하고 있습니다.
수련은 말씀드린 대로 강남과 신촌은 통합선발로 로테이션을 하게 되고 일산병원은 1, 2년차 때 파견, 그리고 원주는 2, 3, 4년차 때 파견을 가서 두 병원 토탈 2, 3, 4년차 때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파견을 가게 됩니다. 미국 파견은 4년차 때 한 달씩 가고요. 코로나로 3년간 없다가 내년부터 다시 생길 예정입니다. 그래서 교실 행사들이 이렇게 쭉 있고요. 여러 교육 프로그램이 있고 다양한 수술 파트가 있기 때문에 성형외과라는 학문에 관심이 있으시면 본원에서 수련을 하실 경우에 성형외과의 모든 영역을 경험할 수 있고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이 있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본원에서 수련받은 것이 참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질문 있으시면 추가로 여기 보내주셔도 되고 없으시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